누구나 참여 가능한 무료 코인 공부방 개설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 상단 번호로 문자 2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강프로가 가져온 코인 룸네트워크입니다. 현재 룸네트워크 움직임 자 살펴보시고, 일단 추천이 나가서 좀 수익까지 일단은 80% 정도 일단 물량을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의 이제 움직임을 좀 보고 있는데 지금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물리신 분들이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일단은 현재 상황 확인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룸네트워크 보시면 지금 자리 일단 장대 양봉으로 일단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150원대 일단 물량을 정리를 했습니다. 1차적으로 80% 물량만 정리를 했어요. 일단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 그 이후에 일단 들어오신 분들이 물려서 들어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160원, 170원대 물리셔가지고 어떻게 보고 있느냐 문의 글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좀 보시면 일단은 1시간 봉상 보시면 박스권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단 박스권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이런 거는 오르기 전에 잡아야 돼요. 제가 오르기 전에 다 올려드렸잖아요. 저도 타고 있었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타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다고 판단이 되니까 저도 타고 있는 거예요. 꼭 이렇게 오르기 전에 이렇게 잡아서 수익까지 먼저 이렇게 내드린다는 거. 제가 60원대 나가서 95.8원에 전량 매도 나갔죠. 그리고 물리신 분들까지 제가 탈출을 시켜드렸죠. 그 이후에 돌파 지지 나오는 거 확인하고 제가 99원에 추천이 나갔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150원대 한번 정리 나간다 그랬어요. 중간에 한번 정리 나간다 그래서 일단 이 자리는 150원대에서 일단 정리가 나가고, 그리고 지금 현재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건데 188원까지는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관점 유지하고 있어요. 유지하고 있고 지금 진행 중이다. 진행 중인데 또 160원, 170원대도 물려 들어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물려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보고 있느냐 이런 문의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제가 보고 있는 움직임은 죽더라도 188원까지 보고 있는데, 물론 중간에 움직임이 이상하면 매도 사인이 나가겠죠. 나가겠는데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136 아래로 밀리면, 아래로 밀려서 이렇게 마감을 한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그냥 물을 타서 나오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이 아래 꼬리를 달아줬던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아래로 좀 밀려버리면 눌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제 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95.8원까지 밀릴 수 있어요. 그렇다면 좀 손해가 커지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일단 손절을 하시고, 일단 물을 타셔서 손절을 하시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제가 잡아 드릴 테니까 그런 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일단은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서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그렇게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 번호로 숫자 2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게요. 단톡방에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공부 자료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이렇게 좀 수익 종목 챙겨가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이렇게 막 정확하게 괜히 가는 게 아닙니다. 얘는 아직 좀 진행 중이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강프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대응 받아보시고 좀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게끔. 또 이제 다음 주에는 또 추석도 있습니다. 또 추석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금전적인 이런 부분들이 많이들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추석 오기 전에 이렇게 좀 수익 챙겨 드렸다는 거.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추석 때 명절 선물 세트는 제가 못 해드리더라도 선물 세트 살 비용은 제가 마련을 해드려서 여러분들 추석 때 여유롭게 쓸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봐드릴 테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이렇게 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일봉상의 움직임도 사실 뭐 나쁘진 않습니다. 아래로만 안 밀리면 저는 괜찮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움직임이 이렇게 바로 물론 빠질 수 있습니다. 빠질 수 있는 움직임인데 여자에서 만약에 좀 지지를 받쳐준다, 만약에 좀 눌려서 좀 지지를 받아준다면 이게 쌍봉의 움직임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쌍봉의 움직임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일단은 제가 계속해서 움직임을 보고서 브리핑을 해 드릴 거예요. 브리핑을 해 드리면서 봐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트 추이를 지켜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강프로였습니다.